배그 듀오 미션 있는데
나 배그 할 줄 알아. 배그 할래?
같이 할래?
배그 두어 미션 했는데 같이 하자고? 어, 할래.
오케이, 들어와. 저 위에 집 가자. 위에 집. 저기가 우리 집이다.
위에 집 사람 있는데?
확실해?
아까 이쪽에 겁나 많았는데?
저 위에 집에?
모르겠다. 오빠 먼저 가봐라.
네가 먼저 가야지. 내가 에이스인데.
오빠 에이스여도 총 없잖아.
그러니까 네가 먼저 가서 일단 사람 있으면 내가 후퇴할 수 있잖아.
그러면 나 죽고 오빠 혼자 도망간다 소리가 지금.
그렇지. 잠깐만, 기다려봐. 천천히. 발소리 내지 마라. 아, 없다, 없다.
없다 없다. 문 닫혀있다. 문 닫혀있다.
없다, 없다, 없다.
차도 있다. 차도 있다.
차 저거 부사진 차다 이가.
아,
나 여 큰 집, 여 큰 집. 그래. 뭐고?
내다. 나이스.
뭐고?
내다. 나 뚝이 없어. 뚝.
뚝 있다, 여 있다, 여 있다, 이 뚝 있다.
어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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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.
올라온다, 올라온다. 옥상에 올라온다.
Thank you.
야, 니 총 뭔데? 보자.
자,
아이, 뭐고 이거? 아씨. 빨리 다른 총 먹으러 가자. 일로 온나. 야, 저 있다. 야, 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 와. 조용, 조용.
이게 나이야.
나이스! 야, 니 이거 의료용 키트 니 줄 테니까 이거 물어, 니. 자.
어, 나 필요 없는데. Thank you.
야, 그거 먹으면 안 돼! 피 없을 때. 그리고 뚝배기를 이 뚝배기로 있었는데 왜 이 뚝배기로 바꿔왔어?
어? <laughs> 어, 그러네? 다시 갔다 와야겠다.
갔다 와, 빨리.
오빠야, 시체 잃어버렸다.
아, 씨발. 교영아, 거기!
어디?
앞에 있잖아, 니 앞에.
어디?
니 앞에, 니 앞에, 니 앞에. 아, 이 새끼 저격이야. 야, 너무 그렇게 바보같이 그렇게 있으면 잡히잖아.
아니, 보신척 유인하는 거지.
은폐를 해야지.
이거 전략이야.
조심해!
<laughs> 오빠 걱정도 팔잖아. 어?
야, 야. 보고.
어?
야! 나 살려!
<laughs> 아, 내 시야 좀 가리지 마봐.
아니, 나를 왜, 너 미션 받았냐?
안 받았어!
이 앞집으로 가자. 일로 온다. 야, 쏜다, 쏜다. 야, 야. 야, 조심해라. 아니, 교영아, 내 말만 들어. 내 말만 줘.
<laughs>
내 말만 들어. 내 말만.
이번 한번 들어볼게. 얼마나 잘하는지 보자.
그래. 내 말만 듣고 우리 둘이 해가지고 와! 하고 같이 가야지.
맞나?
그래.
알았다.
그러면 일단 우리는 어디 갈 거냐면 여 내려가 차 타고 열로 갈 기다.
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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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?
왜?
아니, 왜 우린 맨날 구석탱이로 가? 우리 찐따야? 오빠야, 찐따가.
내가 배틀그라운드를 완전 초창기 때부터 한 사람이야. 그리고 나는 배그 멸망전도 나가서 3위 한 사람이야.
여?
3위 한 사람이야.
아니요, 아니요. 어, 나 저거 차 살래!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!
<laughs>
어떤데? 내 운전 어떤데? 괜찮지 그래도?
우려. 나 뻥이 탈래, 뻥이 탈래.
안 된다 카니까. 왜?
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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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
어, 10분은 뭐야?
10분?
아니 10분이 아니라 10분.
아! 아! 아, 집안에 있다, 집안에! 빨리, 빨리, 빨리! Nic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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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ice! 무라리, 무라리, 나이스!
가만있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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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만있어.
아! 아! 아!
야, 이 운전할 줄 아나?
어? 어.
내 컨트롤 3으로 갈 테니까 컨트롤 1로 운전대 잡아.
하나, 둘, 셋.
하나, 둘, 셋. 가. 야, 나와봐 이제. 컨트롤 3에. 컨트롤 3.
또 이지 오빠야 3에 있었는데.
그게 컨트롤 1에 있는 거야, 이 멍청대가라.
무슨 하는 거야? 오빠가 3에 있어가지고 내가 2로 가야 오빠가 1로 오지.
아, 그렇구나. 쏘리. 다른 데로 가자.
어, 절벽이다!
또.
절병 나라고?
야, 차 왔다. 야, 문 닫아. 야, 들어온다. 야, 들어와, 들어와, 들어와. 야, 나 살려, 일단. 나 살려봐. 야, 저기! 야, 저기! 아! 교영아, 근데 내 어제 실물 보니까 어떻던데?
피부 좀 좋아졌더라. 요즘 얼굴 컨디션 좋아졌던데?
비꼬는 거가? 어?
요즘 4 6이던데 오빠야 얼굴 상태?
비꼬는 거지?
사람들이 BJ 최초로
아, 막 걔한테 오빠는 상처 안 받는다 이가.
달나라에 왔다고 그러더라.
야, 달나라에 제일 최초로 착륙한 사람 이름 누구게?
어, 누군데?
와, 니 진짜 진짜 멍청하네. 니 그것도 모르다.
까먹었다.
루이 암스트롱 아이가.
오, 똑똑하네.
일로 온나, 일로 온나.
오빠 뭐라고? 다시 말해봐.
들어가서 루이 암스트롱. 아, 닐인가요?
<laughs>
야, 어디?
여기 두 마리 있다, 두 마리 있다. 오빠야 오면 안 된다.
어, 차 온다. 아, 저기 하지 마. 야, 너 착한 애야? 착한 애면 우리한테 와줘.
착한 애래?
야, 죽여! 얘 죽여!
아, 총이 없어.
아, 제발 살려주세요. 부탁드릴게요. 아, 제발요. 살려주세요, 진짜.
내가 간다.
아, 씨. 어, 쟤, 야, 너 오른쪽에 있잖아. 너 오른쪽에 저기 있다고. 쟤, 야, 너 오른쪽에 있잖아. 교영아, 너 오른쪽에. 너 오른쪽에 저기 있다고.
아니, 겁나 많이 맞춘 것 같은데. 왜 안 죽어?
교영아.
아, 성태 오빠 안녕.
들려?
어.
오, 그렇지. 족밥 새끼 만만하게 봐.
성태. 아! 나 쏜다, 나 쏜다, 나 쏜다, 나 쏜다, 나 쏜다.
씨발. 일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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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. 좌우무빙. 좌삼삼. 눕지 말고 씨발. 눕지 말고 일로 와. 일로 와. 일어서. 일어서 일로 와. 일로 와. 아, 뭐하는 이게. 연막 있나? 여기라.
아니?
가만있어 가만있어. 교영아 대기. 교영아 대기. 너 누우면 안 돼?
파이팅! 와! 어, 음료수, 음료수.
저.
아, 또 있나, 싸시기가.
어.
내가 해줄게, 내가 해줄게. 교영아 알지? 우리 같이 배그했잖아. 야, 이거 진짜 다 저격 아니야 이거. 교영아 미안해. 먼저 도망갈게. 미안하다.
어, 나도 여기, 나도 여기야. 나 데려와, 나 데려와, 나 데려와, 싸시기.
교영아 뒤에 있는 거 같은데 내 뒤에? 교영아 고.
와, 씨발! 아, 교영아 수고했죠.
아, 고생했어.
어, 씨.
이렇게 다니까.
아, 교영아 수고했어.
교영아 고생했다잉.
어, 바이바이.
어.